아이들 가르치는 선생님들 주목. 북큐레이터 자격증. 안녕하세요. 자격킹입니다. 학생들 독서 교육에 대해 고민 많으시죠? 자격킹이 도움되는 자격증을 빠르게 알려드리겠습니다. 바로 북큐레이터 일 급인데요. 북큐레이터란 문화, 역사, 인물, 고전 등 다양한 분야의 책을 선정하는 것에서부터 책의 내용을 파악하고 감상문 쓰는 법, 감상하는 방법 등 독서 및 책에 관한 모든 노하우에 대한 전문 지식 습득을 바탕으로 책을 활용한 교육 프로그램 개발과 운영을 하며 교육까지 담당하는 사람을 말합니다. 자격증까지 필요할까 싶으실 수 있는데요. 책을 읽히기만 하는 선생님은 많지만 그것을 교육으로 이끌 수 있는 사람은 적습니다. 자격증으로 여러분의 전문성을 증명해보세요. 자격증은 독서논술지도 강사, 사회복지사, 논술지도사 등 도서관 관련 직종에서 사용할 수 있으며 지역문화센터 등 다양한 기관에서 폭넓은 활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수요가 증가할 것으로 예상합니다. 취득 방법은 한국온라인정보시스템에 접속한 후 회원가입을 합니다. 그리고 자격증 취득 절차 항목을 보면 자세히 나와 있습니다. 그대로 따라하시면 됩니다. 자, 오늘은 북큐레이터에 대해 알아봤습니다. 어떠신가요? 좋다면 구독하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.